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밖입니다. 어, 지금 살짝 날씨가 더운데 시원하네요. 마음이 시원하네요. 나오니까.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종로 삼 가 오 번 출구입니다. 어, 제가 어딜 갈 거냐면 오 번 출구 저 건너편에 보시면, 어, 저기 뒤에 보이시나요? 낙원 악기상가, 어, 파라다이스 악기상가가 있어요. 저도 소시적에는 뭐 종종 갔던 곳인데 이 메탈, 락 음악의 성지고 악기를 많이 파는 곳이잖아요. 어, 제가 왜 갈까요? 저기를? 뭐 신발 얘기를 할 거예요. 이 낙원상가 일 층에 솟솟상회라는 매장이 있습니다. 코오롱스포츠에서 하는 어, 스페셜한 컨셉 스토어인데, 어, 디아이와이, 또 뭐 친환경, 뭐 레트로 이런 컨셉들을 담고 있는 아기자기한 매장인데 거기에서 아주 멋진 신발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어, 빨리 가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같이 가시죠.
오늘은 어, 요즘에 아주 아주 떠오르고 있는 브랜드이자 코오롱 스포츠에서는 신발로는 어, 첫 번째로 협업을 하고 있는 국내 브랜드인 마더그라운드의 대표님을 정말 정말 어렵게 모시고 어, 우리의 협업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어렵게 모셨어요. 정말 어렵게 모셨고. 근데 간단하게 소개 뭐 해주시면.
<laughs> 아, 네. 저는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요즘 떠오르고 있는 <laughs> 네, 브랜드 스니커즈를 메인 아이템으로 하고 있는 마더그라운드라는 브랜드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근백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마더그라운드라는 이름이 상당히 특이한데, 어, 엄마 아빠 중에는 일단 엄마를 좋아하시는 걸로 생각하면 될까요?
음, 음. 네, 엄마가 더 좋아요.
아, 그렇죠.
네.
파더그라운드도 할 수 있었지만 마더그라운드 선택을 하신 거죠.
<laughs> 아, 네. 네. 엄마를 더 좋-
사실 마더 네이처 하면 약간 대자연이란 뜻이고 그런 거와 연관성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면.
네, 네, 네. 어, 네. 그 Mother Nature 혹은 Mother Earth라고 하는 거기에서 이제 마더를 가져왔고요.
음.
어, 엄마처럼 되게 뭔가를 보듬을 수 있고 그런 어떤 상징을 좀 가져오고 싶었고요.
음. 음.
거기에 제가 이제 신발을 만들다 보니까 그냥 네이처나 earth를 쓰는 것보다는 어떤 땅이라는 걸 조금 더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싶어서 마더그라운드라는 이름을 만들었고요.
음.
몇 가지의 이제 큰, 어, 테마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같이 뭔가 상생하자는 예, 테마가 하나 있고요.
네. 같이 상생.
두 번째로는 어, 좋은 흔적을 남기자.
네. 흔적을 남기자.
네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뭔가 조금이라도 다른 걸 만들자. 예.
음, 다른 걸 만들자.
크게 이 세 가지 어떤 관심사를 갖고 시작한 브랜드입니다.
음, 음.
그래서 네, 이게 뭐 단순히 디자인에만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방식이라든지, 네, 저희가 뭐 협업하는 브랜드와의 어떤 관계라든지, 뭐 제작하는 방식이라든지 전체적인 게 다 녹여서 녹아져서 아, 만들어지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음. 음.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어, 마더그라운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기.
아, 지금 상당히 자세한 거 아니에요? <laughs> 상당히 자세하게 말씀하신 것 같고.
<laughs> 네, 이거보다 좀 더 재밌는 이야기가 많거든요.
음. 어쨌든 상생, 뭐 흔적, 좀 다른 걸 만들자.
네, 네, 네,
마더그라운드 하면은 뭐 스트리트, 뭐 스니커즈 이런 브랜드잖아요.
네.
그런데 어, 코오롱 스포츠라는 아웃도어 브랜드와 어떻게 좀 협업을 하게 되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희 처음 만난 날 기억하시나요?
음. 네, 기억합니다. 네, 십이월이었습니다.
아, 달이었나?
네.
십이월 달에. 사실 저는 이제 마더그라운드라는 브랜드를 좀 알고 있긴 했어요. 미리 좀 알고 있긴 했었는데 마침 뭐 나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어, 찾아갔죠.
아,
좀 걱정 많이 됐어요. 이제 불쑥 찾아가서 저희랑 같이 협업하실래요?
아, 네.
뭐 이런 게 되게 부끄럽기도 하고 또 거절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이제 부담감도 있고, 그래서 이제 멀리서 좀 보고 있었는데 용기를 냈던 게 관상이 약간 거절 못하실 것 같은 관상이었어요.
아, 네. <laughs> 아, 잘못 보셨네요.
그래서 제가 약간 용기를, <laughs> 용기를, 아, 잘못 본 건가요? 약간 용기를 내고 제가 갔던 것 같은데 그때 느낌이 어떠셨나요?
네.
제가 처음 찾아갔을 때.
음, 사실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요.
아, <laughs> 정신 없으셨죠, 그때.
네, 그때, 그때 참 저도 좀 놀랐는데, 어, 자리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네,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어쨌든 코오롱 스포츠라는 헤리티지가 있고, 예, 정말 오래되고 너무 유명한 브랜드에서 와서 어, 되게 좋게 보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당연히 기억은 하지만 그때 어떤 얘기를 <laughs> 정확히 하셨는지는 잘 기억은 안 납니다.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음, 음, 들어가자마자 리티지 있죠. 음. 음. 아.
그래서 마더그라운드가 좀 떠오르고 있긴 하구나.
제가 이제 마더그라운드를 처음 안 게 되게 오래됐어요. 이 년 전?
어, 진짜요?
그쯤에 됐는데, 유튜브 이제 갓 볼 무렵, 네.
아, 네.
얘기해도 되나요?
어, 예, 그럼요.
와디의 신발장이라는 그 채널에서 처음 알게 됐고, 거기에 콜라보 얘기도 있었거든요.
네네네.
마더그라운드가 대한민국의 정말 멋진 스니커즈를 만드는 브랜드고, 우리나라에서도 대한민국 브랜드들끼리 서로 좀 협업을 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이제 시대가 약간 콜라보의 시대가 되고 많아지고 또 신상품도 나오고 마침 서디페 또 나오시고, 특히 약간 이제 관상이 또 코오롱 스포츠 평소에 생각을 가지고 계셨던 게 있어요?
음, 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좀 기억을 돌이켜보면 제가 이천십오 년쯤에 여행을 좀 한 이 개월 정도 남미 여행을 좀 준비하고 있었어요.
오, 남미요.
그때 이제 백팩이 필요해서 그래서 이런저런 가방을 보는 와중에 코오롱스포츠 가방이 되게 눈에 많이 띄었고, 어, 되게 좋았어요.
음. 오.
되게 디테일하면서 디자인도 좋고 그냥 기능적인 것만, 아, 그냥 강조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그냥 막연히 생각했었는데 그때 많이 편견이 깨졌고요.
음. 음. 음.
그때 그래서, 어, 백팩은, 어, 제가 조금 그 여행 경비가 조금 모자라 가지고 <laughs> 그거보다 조금 저렴한 걸 사긴 했지만 <laughs> 근데 제가 그 작은 가방을 사서, 예, 가, 갔었습니다.
아, 안 샀다고요? <laughs> 지금 산 줄 알았잖아요, 지금. 네.
그래서 네네.
아, 잘 몰라요.
그걸 뭐라고 <laughs> 아니요, 정말 그거는 구매를 해가지고요.
안 샀다.
되게 잘 썼어요. 오히려, 오히려 이제 그 이후에도 계속 지켜봤죠. 그리고 또 류준열 배우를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광고도 엄청 감명 깊게 봤고요.
요즘에, 아, 좋아하시고. 음, 보고, 아, 감명 깊게 보고.
네, 네, 네. <laughs> 아, 새소년도 좋아해서 네, 계속 제주도에 있을 때도 새소년 음악만 들었었는데 여기에 새소년이 있는 거를 오늘 처음 알았지만 <laughs> 네.
새소년 좋아하신다고. 새소년, 네. 새소년 티를. 아, 아, 저, 정말.
어, 많은 분들이, 예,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홍보가 필요합니다, 지금. 홍보가.
정말 너무 힙한, 네, 뮤지션이고 또 이 솟솟 매장도 힙하고 <laughs> 마더그라운드도 힙하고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낙원상가에 이런 매장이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아, 네.
찾아오셔야 되고.
아, 정말 재밌는 게 많고요.
음.
되게 레트로한 분위기와 함께, 어, 코오롱스포츠의 어떤 역사도 볼 수 있고, 네,
음. 그렇죠. 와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 지금 딴 길로 많이 샜는데 아마 저희 얘기는 안 듣고 신발만 <laughs> 보시는 분들도 있었을 텐데 신발을 한번 볼게요.
네,
일단 여기 앞에 있는 거 네 가지.
네,
요게 이제 저희가 함께 협업을 한 제품들입니다. 일단 디자인만 보면은 기존에 이제 마더그라운드에서 진행하셨던 디자인과 똑같죠.
네,
근데 차이가 있다면 소재적인 부분.
음,
이제 저희가 처음 생각을 했을 때 마더그라운드도 자연에서 영감을 얻고 출발한 브랜드이고 코오롱스포츠도 자연이라는 것에서 시작을 한 브랜드잖아요.
네.
자연을 어, 모티브로 한 두 개의 브랜드가 함께 협업을 하는 게 상당히 멋있었고, 거기서 생각을 했던 게 친환경, 환경이라는 컨셉을 한번 어, 넣어보자. 그래서 마더그라운드의 멋진 스니커즈에 어, 저희가 친환경 소재들을 넣었어요.
마더그라운드의 약간 대표적인 모델이 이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에스 공공일이라는 모델이고요.
음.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에 런칭했을 때 처음 선보였던 모델입니다.
음.
요거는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 말에 처음 선보인 로라는 모델인데, 이 로 모델 같은 경우는 처음으로 콜라보를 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음, 얼마 안. 음. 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한자로 다시 제자여서 이 제품도 원래 이름이 알오 로라는 이름이 있는데 그 앞에 다시 제자를 붙여서 제로라고 저희가 부를 거고, 그 다음에 에스 공공일도 앞에 제자를 붙여서 제스, 제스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저희가 지었고, 재생, 리사이클된 소재들을 적용을 한
<laughs> 네. 네네네. 사실 마더그라운드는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하시거나 혹은 오해하시는 게, 아, 굉장히 친환경적인 소재를 썼을 것이다.
음, 음, 네.
사실은 근데 디자인적인 영감과 과정들이 그랬었지, 약간 이제 소재에서는 예, 그런 거를 적용을 하지는 못했었어요.
음, 실제 제품에서는 예, 음,
예, 코오롱스포츠에서 먼저 이런 쪽으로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해주셨었고, 네네.
음, 네, 요새는 이제 환경 이슈가 상당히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 잘 녹여내는 것들이 필요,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가 다 가죽으로 되어 있네요.
네.
어, 이 가죽이 재생 가죽, 기존의 가죽들을 다 갈고 파이버 형태로 만들어서 다시 합쳐서 합칠 때도 약간 친환경적인 공법을 통해서 만든, 어, 가죽이 되겠고, 지알에스 그런 국-, 국제적인 인증도 받은, 어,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음, 음, 네네.
그리고 신끈이라든지 이런 웨빙 같은 경우에도, 어, 피이티, 페트병을 다시 재생한 그 원사를 사용. 포인트들도 상당히 특이하네요. 여기 다시 제자.
네.
마더그라운드 신발 보면 꼭 한자가 하나씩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제가 이제 마더그라운드를 준비할 당시에 어, 시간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아, 중국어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중국어 공부를 좀 했어요. <laughs> 이제 중국어를 좀 배우는 시기가 있었는데, 네, 네?
어, 어, 쩐다. 쩐다 맞다.
<laughs> 네, 네, 쩐, 쩐다, 쩐다.
쩐다, 쩐다, 쩐다. 아, 아오.
<laughs> 네, 네. 처음에 컬러 제가 나왔던 색깔이 뭐 자작나무 색깔, 그것도 자작나무 화자라고 한 글자가 딱 있고요.
어. 아, 잘 맞자.
근데 마찬가지로 이번 collaboration에는 사실은 재활용했다는 것들이 중요했기 때문에 다시 제자를 써보면 어떨까 해서 이 회색 제품에도 다시 제자가 써 있고, 이 화이트 제품에도 다시 제자가 써 있습니다.
음. 음. 네, 모든 제품에 다 다시 제자가 들어가 있고, 반대편 이제 신발에는 리사이클을 표현을 하는 그 이렇게 순환 표시가 또 들어가 있고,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요것도 사실은 조금 다양한 의미를 넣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재활용의 의미도 있지만 코롱과 마더그라운드가 뭔가 서로 주고받으면서 <laughs> 네네네.
음, 음, 아, 공존, 약간 공존.
공, 공생?
텅 쪽에 보시면은 이제 마더그라운드의 로고와 코오롱스포츠의 로고가 또 같이 이렇게 공존, 공생 하고 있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약간 패브릭도 좀 들어가 있는데 이 패브릭은 폐사, 버려진 실이라든지 봉제 폐기물 그런 것들을 다시 재생해서 만들어진 소재가 되어 있고, 이제 가죽이라든지 신끈, 뭐 웨빙은 아까 소개했던 제스와 동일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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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솔 부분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산맥, 길, 뭐 이런 걸로 영감을 받으신 거죠?
<laughs> 네. 바닥 얘기는 좀 할 말이 많아가지고요.
아, 많아요?
이 모델 같은 경우 바닥을 봐주시면 네, 이런 모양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모양을 한 이유는 자연에서 온 느낌을 어, 표현하고 싶었고요.
음, 자연에서. 음,
그리고 신발을 신고 뭐 비 오는 날이라든지 아니면 뭐 흙밭을 걸을 때나 그 신발 자국이 남잖아요.
음, 자국이, 흔적이.
네, 어, 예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 시각적으로도 또 의미적으로도 뭔가가 들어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런 디자인을 했고요.
음, 음, 음,
첫 모델 같은 경우는 등고선 혹은 나뭇결 같은 약간 자연적인 느낌이 조금, 어, 느껴지는.
음. 나뭇결, 어. 아, 저는 딱,
하지만 사실 어떤 특정한 거를 표현하고 싶다기보다는 그냥 되게 추상적이면서도 봤을 때, 어, 자연에서 오는 느낌을 좀 주고 싶었습니다.
음, 음, 자연, 아, 그렇죠. 어, 자연의 곡선이죠.
네네.
그렇죠.
특히 눈 오는 날, 어, 눈밭에 찍으면 되게 예쁜 모양이 나오고요.
음. 아, 되게 뿌듯하겠어요. 그렇죠. 그거 딱 신고, 딱 찍힌 거 보면 되게 뿌듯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나쁜 짓을 하면 안 됩니다.
아, 그렇죠.
<laughs> 네.
바로 이제 철컹철컹 되는.
네, 네, 네.
음.
이 신제품 같은 로의 제품 같은 경우는 그 로가 사실 무슨 뜻이냐면 길이란 뜻이에요.
음.
예, 이것도, 예, 길로.
길로, 어, 한자.
거기에 저희 시각적인 혹은, 어, 기능적인 것들을 조금 더 추가해서 가까이서 이렇게 보면 협곡 같은 느낌을 <laughs> 예, 좀 주고 싶었어요.
음. 음. 협곡.
또, 어, 기능적인 그 부분도 있어서, 어, 오래 걷거나 뭐 가벼운 어떤 러닝 할 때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음. 저희 직원들도 다들 멋있다고, 어, 사겠다고.
아, 네, 감사합니다.
어, 다 기억하고 있어요.
<laughs>
지켜보겠어. 그리고 가방도 있네요, 가방. 어, 가방도 예뻐요.
네, 그렇네요.
그렇죠? 색감이.
네,
요, 요런 거 다 여름에 짐 별로 없을 때 딱 이렇게 메고 다니면은 사코슈백이라고 하죠.
네, 네. 네.
이것도 소재가 아까 이 제로에 들어가 있는 재생 나일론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컬러감도 아주 예쁘고,
옷 잘 입으신 분들은 뭔가 신발과 가방을 약간 잘 매칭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laughs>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셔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어, 약간 티, 티랑도 잘 맞네. 티랑 잘 어울려.
어, 네. 어, 정말 그렇네요.
아, 컬러를 보니까 이제 요거랑 요게 이제 같은, 어, 컬러, 다크 그레이 컬러가 들어가 있고, 어, 제 로우 스타일의 흰색 화이트 컬러, 그 다음에 앞에 제 S의 약간 라이트 그레이 컬러.
네, 네네. 네. 네.
어, 요 두 개는 이제 같은 컬러고, 여기는 서로가 좀 다른 느낌으로,
네. 네. 조금 다릅니다. 얘는 또 약간 따뜻한 그레이거든요.
음, 따뜻한 약간 베이지 같기도 하고, 어, 뭐에 신어도 다 맞는, 아, 맞아요.
그래서 네네. 굉장히 코디할 때 네네. 네, 되게 잘 어울려요. 네.
박스도 직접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같이 로고가 들어가 있고, 영어로 이렇게 뭐 좋은 말도 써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박스를, 박스를 만든 이유는 앞으로도 예, 또 새로
네. 어디서 살 수 있느냐? 어, 유월 오일 금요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어, 여기 솟솟 상회에서만 단독으로 오프라인으로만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신발을 또 직접 와서 보고 또, 또 신어보고, 또 여기 주변 나가면 다 hot place 아니겠습니까?
아, 신어봐야죠. 네.
뭐 익선동, 뭐 인사동,
아, 그쵸. 예. 그 저희 사은품도 있잖아요.
사은품도 있죠. 오시는 분들께는 뭔가 많은 것들을 좀 드리고, 어, 의미 있는 것들 많이 드릴 거예요.
네. 뭐가 되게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아직 확실히 정해진 않았는데.
아, 지금 확실히 정해진 않았는데 드릴 거예요.
<laughs> 근데 정말 많이 준비하고 있고요.
어. 어, 있어요.
혹시 신발? 신발?
신발?
아,
신발. 저희가 그, 그 기간 동안 최대한 많은 시간을 나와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일단 주말은 백 퍼센트 있을 예정이고요.
음, 음,
평일에도 마더그라운드 디엠 주시면 언제든 나갈 준비가 돼 있고, 네, 그렇습니다.
아, 주시면, 아, 네. 실물로 영접을 하고 싶으면 <laughs> 언제든.
<laughs> 굳이 안 보셔도
그리고 이 제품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제 그날 오시면 보부스토어라고 약간 독특한 판매 방식이 있죠.
마더그라운드는 이제 오프라인 매장이 없거든요.
음,
저희가 유통 수수료를 제외하고 소비자가를 책정해서 조금, 어, 저렴한 가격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도 신발이기 때문에 신어 보시고 또 실물도 보셔야 되는 이제 그런 자리들이 필요해서, 어, 예전 조선시대 말기에 어, 있었던 네, <laughs> 그 보찜을 지고, 어, 돌아다녔던 상인들을 이제 보부상이라고 하는데요.
음, 그렇죠. 아, 말기. 어. 음,
거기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가 보부상이 돼서 이 보부스토어라는 어, 팝업 스토어를 여는 거죠. 그래서 지역 혹은 공간을 돌아다니면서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음,
열아홉 번을 했어요.
열아홉 번을.
근데 이제 이 솟솟상회에서 하는 게, 어, 대망의 이십 회째, 예, 스무 번째, 네, 보부스토어가 되고요.
음, 야, 스무 번째. 이것도 의미가 또 있네요. 어.
제일 예쁜 거는 저희 콜라보 제품이긴 하지만 또 다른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도 뭐 와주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코오롱 스포츠가, 어, 그냥 아웃도어 제품이 아니란 걸 어, 확인하러 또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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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코오롱스포츠가 뭐 꼭 산에 가고 어디를 가야 신는 신발들 뿐만이 아니라 어떤 자연과 또 환경과의 스토리들이 있는 뭐 이런 일상적인 신발들도 함께 같이 있다는 것들, 그런 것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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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이 공간을 사실 더 보여드리고 싶지만 너무 다 보여드리면 안 오실 것 같아요.
음. 아, 그쵸.
그리고 솟솟 매장에 오시면 이런 것도 팝니다.
어. 이런 것도.
이게 심지어 오백 원인데 오시면 이거 사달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에 한해서 <laughs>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어, 어. 아, 요청하시면 이제 음료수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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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냥 드리는 건 아니고 사주세요.
꼭 말씀을 중국어로, 중국어로 말씀해 주셔야 되고, 어, 팔로우.
<laughs> 아, 중국어로? 어떻게 하나요? 중국어 잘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욕이 아니에요. 음료수만 다들 드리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 근데 뭐 여기까지 오, 오, 와 주시면 그 정도 당연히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쵸. 어, 여기가, 어, 낙원상가 일 층이긴 한데 찾아오기가 아주 쉽진 않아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혹시 너무 티엠아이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브랜드가 그 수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코오롱스포츠는 시작이 천구백칠십삼 년에 시작했죠.
삼 년, 네, 엄청 오래됐죠.
네.
이렇게 오래된 브랜드가 많이 없잖아요.
그, 예. 근데 그 역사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존경스러운 브랜드였는데 정말 영광스럽게도 먼저 제안을 해주셔서 제가 거절을 잘, 잘 못하게 생기긴 했지만 거절을 잘하거든요.
네. 음. 아. <laughs> 네. 아유, 그래요?
<laughs> 근데 당연히 너무 꼭 하고 싶었던 프로젝트였고요.
아유. 음.
꾸준히 굉장히 좋은 파트너로서 됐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네.
네, 아, 그러니까. 저도, 어, 관심이 있었던 브랜드랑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되게 즐거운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예, 예. 음, 네, 좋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좀 자주 만나서 좀 친해지고, 음, 아직도 약간 어색한 게 좀 있어요.
네. 아, 예. <laughs>
아, 자, 지금까지 저희의 이런 협업에 대한 이야기들, 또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이었고, 저희는 그러면 유월 오일부터 그 십 일간
네, 유월 오일은 또 기가 막히게 환경의 날.
아, 환경의 날이에요. 환경의 날.
그래서 유월 오일 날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친환경적인 제품을 환경의 날에 내놓는 또 그런 의미가 있죠.
네.
음. 그럼 저희는, 어, 그날 만나도록 해요.
네, 안녕.
안녕. 안녕.